그런데 이 공을 맞춰야지 띄워야지 라고 하면요, 이렇게 리딩 엣지로 이렇게 치려고 하면서 몸이 들리기 때문에 뭔가 느낌이 탕, 탕 이렇게 전체적인 이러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퍽, 퍽, 퍽 이렇게 박히는 느낌이 나실 테니까 전체적인 이 헤드를 밑으로 떨어뜨려 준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배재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드의 연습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제 주변의 골퍼분들을 보면요, 우드가 잘 되지 않아서, 다른 샷은 괜찮은데 우드가 너무 좀 힘들어서 우드를 포기하는 골퍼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우드 클럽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하고 함께 연습을 해주세요. 우드가 잘 되게 되면 골프의 자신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저는 우드 연습을 가장 많이 했어요. 왜냐면 가장 좋아하는 클럽이기도 했고, 그리고 일본에서 저 같은 경우에 투어를 하면서 좀 골프장이 긴 골프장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연습 방법을 하게 되면 시청자분들께서도 분명 아, 우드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느낌으로 생각이 바뀔 수가 있어요. 우선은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저는 지금 우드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하나 붙여놨어요. 우선 저희가 우드가 안 되는 경우, 우드를 포기하신 경우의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의 우드를 가지고 공이 있어요. 이 공을 내가 띄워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공을 내가 띄우고 맞춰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할수록 상체에 힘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상체에 힘이 들어간다는 건 이렇게 잡아당겨지게 되겠죠. 상체에 힘을 주면 이렇게 힘이 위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내가 이거를 공을 띄워야지, 잘 쳐야지 하면 할수록 이 헤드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공의 무게중심보다 우드 같은 경우에는 우드의 무게중심과 공의 무게중심이 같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우드의 무게중심이 조금 이렇게 공의 밑으로 들어가야만 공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티에 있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높지만 이 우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 때문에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더 내가 이 우드를 좀 띄워야 돼, 맞춰야 돼 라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선은 이렇게 내가 연습 스윙을 하실 때 우드가 힘드신 골퍼분들은 바닥을 툭툭 한번 쳐보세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크게, 너무 크게 가지 마시고요. 최대한 짧게 이렇게 어프로치 하듯이 헤드를 쳐주세요. 지금 제가 여기 테이프를 붙여놨거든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 면에 테이프를 하나 있으시면 붙이신 상태에서 이 넓적한 면을 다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이언처럼 내가 이렇게 리딩 엣지로 탁 맞춰서 띄울 수가 없어요, 이 클럽은. 그래서 이 넓적한 면을 다 쓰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우선은 바닥을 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제가 테이프를 붙여놓고요. 그 테이프를 계속 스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선 이 우드를 어떠한 느낌으로 쳐야 되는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툭툭 내리시면서 바닥을 치세요. 아마 우드가 어려우신 골퍼분들은 절대 바닥으로 치려고 해도 잘 맞지 않을 거예요. 설령 뒷땅이 난다고 해도요. 공의 뒤쪽을 친다고 해도 우선 바닥부터 치세요. 그래서 헤드가 바닥면에 지금 닿게 되면 어떠한 느낌이 드는가 하면 전체적인 이 헤드 아래의 면이 바닥으로 이렇게 쓸리는 느낌이 나요. 그런데 이 공을 맞춰야지 뛰어야지 라고 하면요. 이렇게 리딩 엣지로 이렇게 치려고 하면서 몸이 들리기 때문에 뭔가 느낌이 탕, 탕 이렇게 전체적인 이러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퍽, 퍽, 퍽 이렇게 박히는 느낌이 나실 테니까 전체적인 이 헤드를 밑으로 떨어뜨려 준다. 이렇게 약간 뒷땅이 나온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우선 저의 목적은 이 헤드를 바닥으로 공의 무게중심의 아래쪽으로 파고들 수 있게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선 연습을 지금처럼 연습 스윙을 짧게 해서 많이 테이프가 없어질 때까지 연습을 하겠다라고 해서 연습 스윙 먼저 시작해 주세요. 한 30m 정도 어프로치를 하겠다는 느낌으로 그냥 골반 정도 들어서 이렇게요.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는 클럽을 또 짧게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직접 한번 쳐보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어프로치 한다 생각하시고요. 어드레스도 뭐 너무 열심히 이렇게 칠 때처럼 잡지 마시고요. 그냥 정말 한 50m? 치실 때는 한 50m 정도 어프로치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짧게 잡고 그렇게 되면 백스윙도 조금 가파르게 하셔도 되고요. 정말 어프로치 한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바닥으로 퉁퉁 쳐주세요. 저는 지금 조금 많이 보냈네요. 저는 지금 조금 거리가 많이 나갔는데 정말 어프로치 한다는 느낌으로 잡고 탕 이렇게요. 퉁. 약간 뒷땅 괜찮아요? 우선 클럽 헤드를 바닥으로 내려서 이 공의 무게중심보다 아래쪽으로 내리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뒷땅도 괜찮으시니까요. 근데 처음에는 뭐 좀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바닥 정말 이렇게 딱 힘으로 맞을 수도 있지만 아까의 연습 스윙으로 계속 이렇게 쭉 바닥을 치면서 헤드가 쭉 앞으로 쭉 빠져나간다. 이 느낌을 꼭 느끼셔야 돼요.
이게 아니고 잡히는 게 아니라 바닥의 면으로 쭉 치면서 앞으로 빠져나가는 느낌이에요. 헤드가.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요, 분명히 그러한 빠져나가는 느낌 나실 거예요. 또 어프로치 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퉁 이렇게요. 저도 지금 조금 힘이 들어갔네요. 자, 이 연습을 우선 해서 바닥 먼저 맞추셔야 된다라는 걸 알아주세요. 바닥을 먼저 치셔야 우드를 잘 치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바닥을 치실 때, 자, 어프로치를 한다는 느낌으로 똑같이 가지시되 백스윙 같죠? 치실 때 내 시선을요, 살짝 오른쪽 발끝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이미 이 우드가 불편해 라는 골퍼분들은 내가 이렇게 상체가 들리면서 앞쪽으로 나가면서 공을 맞추려고 하시는 골퍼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시선을 약간 오른쪽에 쓱 오른발로 두면서 클럽이 아래를 스쳐서 쭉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요, 몸이 들리는 게 방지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치시면서 몸이 앞서 나가면은 우드 같은 경우는 더 안 맞겠죠. 그래서 똑같이 어프로치 하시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요. 저 지금 조금 두껍게 맞았어요. 그래서 좀 뒷땅도 괜찮다라는 이유가 이 헤드를 떨어뜨리는 느낌을 아시면요, 그 다음에는 내가 이 손으로만 공 칠 거 아니잖아요. 헤드 먼저 떨어뜨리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몸까지 회전이 되면요, 뒷땅 나오지 않거든요. 지금은 손으로만 느낌을 찾는 거기 때문에 뒷땅 나오실 수 있어요. 우선 저희의 목적은 헤드를 바닥으로 떨어뜨려서 공의 무게중심보다 아래쪽으로 내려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저는 뭐 연습을 워낙 많이 해서 지금 가볍게 잘 맞고 있는데요. 연습량이 많아지시면 골퍼분들도 반드시 될 거니까 꼭 포기하지 말고 저처럼 이렇게 눈이 오른쪽 다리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러한 느낌으로 한번 우드를 쳐볼게요. 그대로 헤드를 바닥으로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드 연습을 또 워낙 많이 했었고 워낙 좋아해서 그냥 딱 클럽을 잡으면 저는 사실 가장 자신 있는 클럽이에요. 그래서 크게 생각이 나지 않고 저는 이 손이 그냥 부드럽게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연습을 워낙 많이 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자신 있다고 했는데 조금 두껍게 맞았어요. 그런데 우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껍게 맞아도 이 파고드는 클럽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잔디의 뒤를 맞아도 저희가 큰 뒷땅이나 큰 미스가 나오지 않고요. 그냥 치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서 크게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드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골퍼분들께서도 이렇게 어프로치, 우드로 어프로치를 한다라는 느낌으로 우선은 헤드를 전체적인 아래쪽 넓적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계속 바닥으로 떨어뜨려서 내가 바닥을 먼저 칠 수 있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공을 치실 때는 오른쪽 발에 시선을 두고 이렇게 한 50m에서 60m 정도 어프로치를 하겠다, 우드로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느낌을 찾고 우드의 방법 그리고 우드와 좀 친해지신 다음에 풀스윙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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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시면요. 분명 시청자분들께서도 우드를 잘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백스윙을 갔다가 다운스윙을 갈 때 상체가 이렇게 덮이는 골퍼분들, 특히 이런 골퍼분들께서는 회전이 좀 약할 경우가 많아요. 회전이 잘 되지 않고 회전이 안 된 백스윙에서 덮어치는 그런 경우죠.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정말 <laughs> 이렇게 치니까 슬라이스가 많이 나네요. 지금 거의 카트도로 바깥쪽으로 갔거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상한 게 비거리도 적게 나가면서 좀 뜬볼이 나오면서 굉장히 기분이 터치가 좀 시원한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놓지 못하고 잡고 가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렇게 되면은 궤도 자체가 다운스윙을 좋은 궤도를 썼는데 거기서 너무 인으로 들어와 버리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인데요. 제가 이 스윙도 한번 해볼게요. 이러한 경우는 뜬볼이 나진 않아요. 그런데 슬라이스가 좀 나시더라고요. 아까랑은 조금 다른 유형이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슬라이스 볼 쳐보니 일단은 느낌이 드는 게 뭔가 하면, 아, 거리는 나갈 수가 없겠구나. 왜냐하면 백스핀량이 너무 많아요. 헤드가 거의 지금 슬라이스가 나시는 골퍼분들은 이렇게 잡아당겨주면서 우측과 그리고 공이 붕 떠버리는 백스핀량이 많아지면서 거리가 줄어들게 되겠죠.